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지금 현재 어 이제 역시 카메라 장비를 다 빌려가지고 어, 우리 운전기사까지 구해서 어 여기가 바로 안 천안 천안역 근처에 와초 초등학교 맞나? 다시. 자, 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여기 천안 운전기사님과 카메라 장비 그리고 야 차도 빌려가지고 찾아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어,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채훈 학생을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프트카드 이벤트와 함께하는 천안 와촌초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기대하세요. 오늘 기프트카드도 많이 준비했다고? Yes! 자, 사랑으로 꿈을 키우는 즐거운 학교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아, 진짜 제가 오늘 이벤트 정말 많이 준비했고 기프트카드도 많이 준비했고 이벤트
많이 준비했는데 과연 야, 그 내부가 진짜 멋있어요. 행복한 삶, 미래지향적.
아, 저희 운전기사님이 또 이제 에쿠스를 또 이렇게 저를 몰고 가주시는, 와, 저희 저희 집 차보다 좋은 것 같아요. 이야, 이거 대박인데 이렇게까지 왔는데 아, 아쉽게도 정말 뭐랄까요, 저작권, 초상권 문제, 그리고 공공기관에서는 촬영이 불가능하다. 아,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 그, 그러니까 사전에 부모님들의 동의를 다 받아야 되고 초상권에 대한 동의를 다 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 촬영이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이벤트를 많이 준비했는데 제가 좀 숙지를 못한 게 조금 아쉽고, 천안까지 내려왔는데 제가 이제 경기도에서 이제 부랴부랴, 왜냐면 경기도 제 고향 이제 초등학교를 하면 좀 뭔가 어 뭐랄까요, 어, 좀 그렇잖아요. 이제 너무 가까운 데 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 일부러 좀 멀리 어, 천안까지 왔는데 일단 아쉽게도 사랑으로 꿈을 키우는 즐거운 학교에서는 이벤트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이게 제가 외적인 이벤트도, 그러니까 외적인 내용도 뭐 초상권이라든지 어, 뭐 저작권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부 동의를 받았어야 되는데 어, 약간 그 점에서 미흡했던 것 같고. 어. 네.
사진을 왜 찍어요?
학교 사진 찍고 있어요. 학교 사진 찍는 건 상관없잖아요.
뭐 하시는데요?
아, 저 그냥 아는 그 학생이 만나러 와라고 해서 왔는데 학교에서 어, 일단은 그거 뭐 초상권이 있어서 학교에서는 못 만난대요. 그래서 지금 밖에서 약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안 나오면 그냥 가려고요. 저희 분당에서 왔는데.
아니면 못 만, 본인 저기 아니면 못 만나요.
뭐가요?
학부모가 아니면 못, 못 만나고 본인 엄마 아버지 아니면.
아, 근데 본인이 그 허락을 했는데 그, 그 학부형 어쨌든 그걸 제가 몰라가지고.
가해 의사도 학생 의사도 뭐 들어봐야 돼요.
아, 그러니까 학생, 학생이 오라 그래서 왔거든요, 멀리서. 근데 어, 그래서 저는 되는 줄 알았어요.
몇 학년인데요?
육 학년이에요.
학년 몇 반이에요?
이창훈 학생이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되는 줄 알고 왔는데 어, 일단은 말씀하시기를 뭐, 어, 안 된다라고 해서 밖에는 어차피 상관이 없으니까 기다렸다가 뭐 그래도 못 나오면은 이제 가야 되고, 멀리서 왔으니까 아쉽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기다리고 있어요. 예. 예. 진짜 이벤트 많이 준비했는데 좀 아쉽고, 이제 옆에 어떤 이 뭐 관리하시는 분인가 봐요. 이제 얘기를 했죠. 제가 분당에서 이렇게 멀리서 왔는데 아쉽습니다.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두 시간, 제가 오늘 새벽에 밤도 새고 왔어요. 사실 오늘 뭐 저 밤까지 새면서 이렇게 왔는데 정말 피곤한 데도 불구하고 와서 이렇게 이벤트를 한번 한다는 것에서 너무 의의를 두고 왔는데, 아, 이게 좀 아쉽단 말이죠. 그래서 끝까지 기다렸다가 점심시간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이 다른 곳을 가던가. 일단은 오늘 이 천안 와촌초 편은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조금만 더 기다려보죠. 김기사 출발해. 어서.